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할렐루야. 예. 제가 에, 한 이십 년 전에 저기 저 대구인지 대전인지 갔습니다. 에, 갔는데 거기 체육관에서 어, 목사님들이 모였는데 그 장경동 목사님 나오셨어요. 그런데 그 뭐 본문 말씀 별것도 아닌데 이 양반이 말이요. 우리가 보면은 뭐 우리보다 조금 더 체격이 좋은 것 같은데 실제 가까이서 보면 굉장해요. 어, 키도 크고요. 힘이 장사예요. 아, 근데 그 양반이 말씀을 그냥 있는 힘을 다해서 목숨을 향해 뜻을 향해 힘을 다해서 하더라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그렇게 안 해도 뭐 다 알아들었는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그렇게 살아나. 그게 힘을 얻더라고. 그래서 어느 율법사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무슨 법이 최고입니까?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라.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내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라. 사랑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럼 사랑한다고. 사랑이 뭐예요? 돈 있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에게 돈 주는 것이 사랑이고, 밥 있는 사람 밥, 배고픈 사람이 밥 주는 게 사랑이에요. 그리고 길바닥에 넘어졌으면은 건강한 사람 붙들어주고 병원으로 인도해주고 그게 사랑입니다. 그리고 내가 법관이면 법적으로 모르는 사람들을 가르쳐주는 게 사랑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가 뿐만 아니라 자녀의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굉장한 사람들입니다. 시시한 사람이 아니에요. 능력의 사람, 권능의 사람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 조아라 사모님 나보고 뭐, 뭐 모세라고 하는데, 내 모세는 두 번 봤어요. 두 번. 요단강 건너갈 때 보고, 그 다음에 날 부를 때 뭐 와서 부르더라고. 구름을 타고 와서. 그래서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돼서 그런가 이런 건가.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말하면 미쳤다고 그러니까. 예수님 본 것도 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예수님이 누구냐면요, 근본 하나님 본체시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랬어요.
나팔을 크게 불었는데 이게 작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난 여기 뭐, 뭐, 뭐 수십 명 모였다고 생각 안 해요. 수천 명 모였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수만 명 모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선, 성프렌스 이런 사람 부자입니다. 부자. 귀족이에요. 그리고 뭐예요 또? 인도의 썬다식, 썬다식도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 귀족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 쓰는 것이 좀 달라요. 그런 사람들을 쓰는 거는 아주 가난, 가난하고 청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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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교회에서 남 다 주고 집도 다 주고 재산도 다 주고 옷도 다 주고 다 주고 다 주고 다 주고 다 주고 자기는 아주 산도들은 청빈한 생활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뭐 그 외에는 사람들은 또 달라요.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큰 복을 받아가지고서 아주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 충만했습니다. 그 아브라함이 그래, 아브라함이 복을 이게 받았어요. 복의 근원이 됐어요. 근데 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땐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불렀어요. 그렇게 여러분 불렀습니까? 내가 무슨 모세도 아닌데 그렇게 불러. 근데 어느 여자 어, 목사님은 말이죠. 아유, 큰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 그럼 어렸을 때 너무 약해갖고 뭐 그냥 뭐 커피만 실실 흘리고 그랬는데 오살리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니까는 아, 하나님께서 막 기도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도해가지고 굉장히 큰 나현숙이다 무슨 뭐 이상한 목사인데 아주 그, 어, 훌륭한 목사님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높은 사람은 낮아지게 해서 쓰시고, 어? 낮아진 사람은 또 높게, 높은 사람은 낮아지게, 이렇게 또 하나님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아 나도 그래요. 나도 아, 나 같은 걸 왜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느냐고. 어리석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 내가 좋은 사람이 된다고 해도 뭐 좋은 사람이 돼? 어, 건강한 사람도 뭐 건강하게 폐병 들어 죽던 사람이 뭐 하다가 골골골골 하다가 그다음에 주변에 은혜 받아가지고 어느 정도 하는데 핍박이 오고 환란이 오니까는 믿음 깨져갖고 그냥 그냥 그렇게 돼서 되고 말더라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긴 자 이겼느냐 이겼느냐 가난을 이겼느냐 절망을 이겼느냐. 날 보고 아, 경기도 수도도 아, 도시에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래서 삼십 평 됐는데 그 옆에 무슨 응? 큰 교회 뭐 몇백 명 한 오백 명 되는 교회 나간 집사가 사집을 사가지고 와서 맨날 와서 그냥 앞에 헐어라 그래갖고 이제 헐어졌지. 그러니까 그 허는 건 문제가 아니고 그 안에 뭐 부속 시설을 옮기느냐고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게 제일 넓은 데서 짓는 건데 지어놓은 데서 그 좁은 데서 하는 것은 두 배, 세 배가 힘들어. 그 또 연대 또 옆으로 그래요. 옆에 한 이십 몇 미터 되는데 그걸 또, 또 거기 그 짝에도 그렇게. 그래갖고 아 그래서 아 이제 반도 안 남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손바닥만한 땅으로 엘리야가 기도할 적에 저쪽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올랐어. 그러니까는 예피가 오늘 증거다. 할렐루야. 여러분 조그만 거요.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생겼다는 것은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큰 믿음이 될 것입니다. 큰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 뭐 성경 몰라서요? 신앙 몰라서요? 부흥사가 왜 쓰러집니까? 왜 병들습니까? 윤석전 목사님 당대 유명한 부흥사에 그냥 목숨 걸고 했어요. 저 산골에 그냥 교인 두세 명 있는 데도 가고 그걸 큰 데도 가고 막 했는데 어, 이 사람이 그냥 병이 들어도 다 두게 됐어. 강대상에 설 기운도 없는 거야. 그런데 내가 야, 죽어도 목회하다가 죽어. 목회 잘해본 것이 소원인데. 그래서 이제 그 뭐 이게 강대상에다 못을 박아갖고 허리띠에다 걸려놓고 일어서 쉴 힘이 없으니까 그렇게 설교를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 사모님이 사람을 사가지고 상가서 업어다 놨더니만 거기서 기도해가지고 살아난 거예요. 예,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문 밖에서 두두 눌러오니 누구도 내 음성을 듣고 나를 영접하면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할렐루야. 능력이 와야 되는 것입니다. 권능이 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는 뭐야? 그림자만 지나가도 역사가 나타났어. 그래서 삼 년 반 동안 예수님께 배웠지만 귀신 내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문도 깨끗하게 했지만 예수님 간다면은 너희들은 성령이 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권능을 받아야 된다.
아멘.
이래서 권능을 받으니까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사도 바울도 뭐야? 그가 갖고 있던 것이 말이죠. 앞치마만 손수건만 갖다가 어느 날 귀신 나고 병났어.
아멘. 아멘.
근데 요즘에 그거 아세요? 그렇게 목숨 걸고 죽기 살기로 기도합니까? 죽기 살기로 기도한다는 건 다 성공했어요. 손기정 선수가 마라톤 가서 뛸 적에 그냥 뛴 게 아니에요. 목숨 걸고 뛰었습니다. 그래서 금메달 받은 거예요. 근데 우리도 왜 영적 전쟁, 우리의 싸움은 육체의 싸움이 아니에요. 주먹칠 아니요. 지식의 싸움이 아니요. 지식으로 천국에 못 가. 얼굴 이뻐도 못 가. 뭐 마음이 나쁘고 좋다. 마음 착해도 못 가. 오직 믿음으로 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그, 그 영은 많아요, 천사들이. 근데 영, 영이라고 천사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삼각산에서 기도하는 사람들 보시오. 뭐 요를 가라 저를 가라 요거 팔아. 금판이 나온다. 금판이 나오기도 나오더래. 근데 맨날 그런 짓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사가 나와도 천사 영분별해야 돼. 사람도 심지어는 목사님들도요. 우리가 알고 가야 돼. 목사라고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목사도 그 별 사람인데 세상에 얼마나 사람들이 많겠어요. 그래서 우리도 믿음이 이 사람이 뭐 있냐? 돈 있냐? 따라가면 냉면도 한 그릇 얻어먹지만 몸 사람이 돈은 다 보고 사달라고 그래. 그 한두 번 사주고 또 우리 오면 뭐 그거 한 번 사주면 돼. 선물 좀 사주고. 그럼 자꾸만 아이고 그래? 어? 그럼 뭐 아 양복 사라고 싸다고 양복도 사주고. 그 사람들 고마워도 모르고 그냥 거지 같은 믿음을 하는 사람들이 거지뿐이 몰라. 주는 믿음 주는 자가 복되다. 주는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믿음의 수준이 올랐느냐. 그 내가 종로구에 나간 것도 하나님께서 그러더라. 너희가 믿음의 초보를 버려라 이거야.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이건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아멘.
맨날 그리스도, 누가 그리스도를 몰라? 누가 예수를 몰라? 귀신들도 알고 믿고 떠느니라. 그건 누가 몰라요? 누가 신약을 몰라? 누가 본문 서론 결론 설교하는 거 몰라? 설교를 몰라서 교회가 부흥이 안 되고 교회 문 닫으니까 기도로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되고 싸워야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이 될 때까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음은 그런 거예요. 이게 말이죠. 쇠를 부르다 보면요, 이게 강한 쇠를 만들 수 있고 늑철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전자제품 부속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예요? 금은 뭐예요? 금은 순금도 만들 수 있고 종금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금이라고 그래서, 믿음이라고 그래서, 사랑이라고. 아, 누가 나 사랑하면 좋은 사람이 날 사랑하면 몰라. 빈털들인 노, 뭐 노숙자가 사랑하면 좋아. <laughs> 예, 이거 안 좋은 거란 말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적에 복주고 복주고 너를 축복하는 자까지도 축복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까지 주려고. 그 영의 긴 사람도 별의별 사람 많아요. 박사도 별의별 사람 많아. 그것이 우리가 영 분별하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예, 그 연조를 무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뭐요? 항상 기뻐하라. 나 같은 게 뭐가 기뻐? 기뻐해야 되는 말이에요. 얼굴이 환해지고 기쁘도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 뭐가 기뻐? 능력이 오니까. 그 전에 내가 조그만 거 가지고 이게 남 다 주고 그냥 막 그래갖고 그냥 백콩 주고 그러니까 우리 딸이 돈, 돈, 돈 좀 주면서 아버지 누구 주지 말고 아버지나 사 먹어. 어, 그러더라고. 난 자꾸 줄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는 내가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능력이 충만하니까 그 사람에게 그런 걸 보여주고 그 사람이 신령한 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일 장 십일 절에 신령한 은사를 주기를 원하니까 은사 받아라! 왜 은사 받지? 야, 나 그거 은사주의냐? 그럼 넌 뭔 주의야? 기도만이 없는. 기도 뭐 안 하면 되느냐? 그거 뭐 교회만 부흥돼. 그럼 넌 교회 안 되고 그 지하실에서 월세 타면 되고 그 다음 안 하게 잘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부흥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권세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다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뭐니 뭐니 해도 응? 능력을 받아야 돼요. 세상에서 돈이고 뭐니 뭐니 해도 세상은 돈이고 우리는 신령한 은사. 할렐루야! 그래서 그냥 내려왔던 능력 그림자만 지나가도 나타나는 거예요. 이건 예수, 그건 사도시대 때문에 그냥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했습니다. 여러분 능력 받아야 됩니다. 왜 그 바쁜 시간에 와가지고 헌금 내고 시간 맞춰서 어, 그놈은 설교 못 들어도 그래 다 아는 놈은 설교인데. 예? 그런데 우리가 운동장에 뛰었다고 뭐 상 받는 건지 아세요? 일 등을 해야만 금메달, 그래서 이 등 하면 은메달, 삼 등 하면 동메달, 그 다음에 사 등은 아무것도 없어. 그 뭐 보너스 조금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몇 등까지는 뭐 칠 등까지 얼마 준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것도 굉장히 어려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예, 우리가 그래서 딱 내가 지난번에 와서 여기서 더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아 여기 뭐 별의별 사람 다 와서 털, 아, 지저분한데 그럼 내가 솥덩어리가 불에다 넣으면 새빨개져 새빨개져 나중에 노래 좀 노래 막 금색깔 되는데 그때 주도 할 물건이 연장이 만들어주는 거죠. 아 근데 그 여기 앉아 물에다 찬물에다 하면 이게 딱딱해 시커매져갖고 치 하고 근데 망치를 때리면 딱딱 대고 부러져요. 그러면 말인가 아 그냥 팍 씹어가지고서 그냥 땀만 찔질질질질질질 흘러가지고 아이고 뭐 수건을 그래서 아 여기서 뭐 휴지 땀 닦다가 그냥 내려갔는데 우리는 앞만 다 바라보는 거지. 우리는 능력이 뭘 해도 세상 사람들은 썩어질 멸록을 우리 썩지 않은 믿음을. 할렐루야.
아멘.
이긴 자는 이긴 자는 뭐예요? 내가 이기고 하나님 보좌에 앉은 것 같이 같이 하여 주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능력받고 항상 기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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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